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노화가 되면서 autophagy, 자가포식에 관한 거.
네. 네. 네.
자가포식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중간에 노화가 되면서 단백질이랄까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서 잘 프로세싱이 안 돼가지고 말하자면 단백질 찌꺼기가 이렇게 남는 그런 것들인데, 이걸 완전히 분해해가지고 새롭게 이걸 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분해해가지고 새롭게 재료로만 쓰면 이거는 완전히 새로운 세포가 어, 태어나는 그런 겁니다. autophagy를 어떻게 이제 강화하느냐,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인데, 거기에서 굉장히 강한 것이 단식, fasting, 예?
네. 네.
Fasting을 해가지고 그 효과를 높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찬물, 찬물에다가 저기 하는 거.
네.
동네에서 어르신들 보면 수돗물이나 이런데 수돗물이나 샘물 딱 나와가지고 냉수 마찰 이렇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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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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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찬물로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칼라를 만들 때 딱 이렇게 달구었다가 찬물에 집어넣고 또 데웠다가 달구고 이러면서 더 강해진다라고 하는 그런 것처럼.
네. 네. 아, 네, 단단해지고. 음. 근데 이게 차가운 것에 노출되는 것이 어, 지방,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은 white fat이라고 얘기를 하죠. 지방이 이제 노란색으로 이제 표현되지만 대개 이제 미토콘드리아가 없는 white fat인데, 거기 이제 미토콘드리아가 좀 들어있는 그런 이제 지방 세포로 바뀌게 된다. 이런 게 미토콘드리아가 좀 더 활성화되고 숫자가 많아지고 그래서 에너지 생산량이 많아져서 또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는 또 해석이 안 될까요?
예, 물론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미토콘드리아가 주목을 받잖아요.
네. 네.
미토콘드리아가 강하면 굉장히 활기도 넘치고 더 오래 살고 아프지 않는다라고 하는 개념인데, 미토콘드리아를 재합성하는 이것이 에너지가 부족했을 때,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fasting, 단식을 하거나 소식을 하거나 이랬을 때 미토콘드리아가 다 많이 만들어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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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성화된다.
예.
네.
그리고 이제 hypoxia, 산소, 산소가 부족했을 때, 예.
네. 네. 네.
부족했을 때도 역시 미토콘드리아가 거기에 예, 이제 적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콜드 샤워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뭐 운동, 운동하는 거, 그러니까 운동하는 것도 다른 면에서 보면 에너지가 부족 상태가 되니까 이게 자극이 돼가지고 미토콘드리아의 biogenesis를 강하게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에너지가 어떻게 이제 소모가 돼야지 다시 이게, 이게 만들어지는 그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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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영향을 끼치는 것들이 아까 언급되었던 뭐 이렇게 폴리페놀이랄지, 그 다음에 녹차에 들어있는 이지씨지 같은 거.
네. 음.
이제 여기서 그 모든 이 전제가 엑서사이스 플러스 이런 것들 같이 이제 combination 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바이오 해킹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라 굉장히 사실은 재밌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앞으로 조금 더 잘 연구가 되어야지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셨던 그 autophagy, 예, 이것이 결국은 생생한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는 세포를 어, 생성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런, 예, 그런, 그런, 그런 측면이 좀 있죠.
예, 예. 네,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아시다시피 발효 이런 것들을 하고 이제 그러면서 저도 이제 스트레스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효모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하냐면 효모 그 앞에 있는 vacuole이라고 하는 이제 기관이 이렇게 동그랗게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glycogen 같은 것이 이렇게 쌓여요.
네. 네.
이제 저는 이제 그 상태를 보는 거였고, 옆에 있는 효모의 기초를 하시는 이런 분들은 얘가 이런 상태였을 때 얼마만큼 살았느냐, 거기에 중심을 해가지고 단백질이 어떤 것이 작용하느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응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커다란 autophagy, 자가포식 해가지고 이제 노벨상을 받게 되고 뭐 이제 그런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똑같이 이, 이 현미경으로 효모를 쳐다보지만 쳐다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를 나타낸다. 뭐 예, 그런 그런 것들이 좀 있죠.
음, 네. 그 결국 우리가 대부분의 실험을 효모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또 발효에도 이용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이제 단백질을 저기를 하려 그러면 한 번 한 세대가 되게 두 시간 정도에 한 번씩 이게 그 세대 교체가 이제 되어지기 때문에 양을 키우고 이제 그런 것들을 발견하기가 쉬워서 효모의 genome이 밝혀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인간 genomic을 발견시키는 그 모델이 된 거죠.
세대 교체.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재미도 있으면서 아 인더스트리가 굉장히 커요. 아까 와인, 그다음에 맥주.
네. 그걸 이제 좀 더 그러면 대중화, 그러니까 일반인들에게 뭐 대부분 다 적용시킬 수 있는 정도다. 이렇게 이제 그런 산업에 좀 적용을 시킨다 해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된장, 요즘 또 각광받고 있는 발효식품 중에 낫또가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혹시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더 연구를 해보실 생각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미생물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관심을 많기 때문에 두 가지 측면에서 대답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청국장하고 낫또, 그것의 차이가 뭔가.
네. 네. 네.
청국장은 즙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발효가 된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미생물의 다양성들이 많아요.
네. 네.
아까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미생물 이런 쪽에서 보면 낫또하고 청국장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청국장이 강한 그런 면이 있죠.
네. 네.
또 이제 아까 autophagy에 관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발효에 있는 물질 중에 spermidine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네. 네.
이것은 이제 펩타이드인데, 그러니까 sperm하고 똑같아요.
네. 네.
여기 예, 정자에 있는 sperm에서 유래돼 가지고 하고 있는 건데, 되게 이제 냄새가 난다 그러잖아요.
정자, 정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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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밤꽃, sperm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은 성분으로 돼 있고, 또 이제 발효식품 이런 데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음. 네.
치즈도 자연 치즈하고 이 발효가 된 치즈하고 spermidin의 함량이 달라요.
네.
그러니까 발효식품 이런 것들을 많아, 많이 섭취를 하면 장내미생물 여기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오토파지를 강화하는 굉장히 그런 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제가 지금 여기서 제안하는 그 방법은 이 스퍼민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로 들어 아니 열, 열, 이것도 작은 분자이기 때문에 작은 분자라서 열을 가하면 다 날아가 버리죠.
아, 그건 열을 많이 가해도 별 손상이 안 됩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넣고 팔팔 끓이면 손해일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저온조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네.
아. 그 기준은 뭐냐면 한 육십 도 정도. 그동안의 조리법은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음식의 그 미생물에 있는 그런 효과나 이런 것들을 유해균들을 파괴하기 위해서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 가지고 고소하고 이제 그런 반응이 있기 위한 이제 그런 것들인데 오토파지의 목적이 된다.
네. 네. 네.
근데 다른 것하고 비교해 보면 오토파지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중요하죠.
어, 다시 이걸 해서 몸을
쓸모, 쓸모없는 세포를 없애버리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세포를 하는데 그것도 있지만 아까 이제 그 미, 미토콘드리아 생합성, 그다음에 미토파지라는 것이 있어요.
미토콘드리아. 네. 네.
미토콘드리아도 다시 분해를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네, 만들어지는 거. 네.
그러면 이제 미토콘드리아를 다시 분해해가지고 다시 만든다. 이것은 무슨 효과가 있냐면 자동차에다가 다시 새 엔진을 집어넣는 것처럼 이게 거의 무한정 살 수 있는 이론적인 그런 바탕 이런 것들을 하기, 하기 때문에 식습관을 약간 이렇게 바꾸는 거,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근데 제가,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은요, 사실 이게 된장, 뭐 간장, 고추장 이런 전통적인 음식, 건강과 장수에 도움이 많이 된다는 외국 그 연구 결과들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마, 많이 있죠. 예.
그러면은 어떻게 그렇게 우리는 주로 이제 열을 가해서 먹는 음식들이 사실 많고, 물론 된장 찍어 먹기도 하지만 된장을 찌, 된장찌개를 한다든지 뭐 된장국을 한다든지 열을 가해서 먹는 경우들이 많고, 이제 낫또 같은 경우는 사실 생으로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균의 다양성이 있으면서 그 대부분 또 이제 열에 좀 강한 균, 뭐 이런 것들이 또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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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이제 그 발효식품에 대한 얘기는 보면 대부분의 미생물들이 발효를 통해서 탄수화물을 줄이거든요.
네. 네. 네.
탄수화물이 저탄수화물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미생물의 다양성을 공급을 하는 장 건강.
네. 네. 네.
장 건강이 뭐 전체하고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제 그런 측면이 하나가 있고, 지금 이제 제가 제시한 그 속에서 만들어지는 기능성 물질.
네. 어, 음.
뭐 spermidine은 뭐 그 중에 하나지만 그거 말고도 이제 사실은 기능성 펩타이드. 기능성 펩타이드도 그 역할이 엄청나 어마어마하거든요.
어마어마, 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고 그것을 내가 소화해서 좋은 걸로 분해를 해서 흡수를 해서 이용하는 것도 물론 있긴 하겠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장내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어, 그런 기능성 어, 원료들, 제품들, 어, 대사산물들 이런 것들이 사실 건강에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제 장 건강을 이야기하면서 마이크로바이옴, 어, 미생물 생태계 이런
중요하지만 예, 예. 예, 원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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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미생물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미생물들이 분해한 펩타이드, 예, 예, 펩타이드나 이런 것들의 기능성 펩타이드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연구가 아직은 아직은 좀 이렇게 예, 미, 미, 예, 미, 미진하다.
postbiotics, 예, 펩타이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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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기초, 초, 초기, 초기 단계, 네, 예, 미진한데 그런 것들이 어, 효과는 확실히 있다. 어, 그게 autophagy, 미토콘드리아 뭐 이런 거에도 이제 도움을 많이 준다. 이렇게 이제 또 말씀하시니까 그게 건강과 장수에도 어, 도움이 된다. 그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글루타치온 같은 것도 이제 그 이제 펩타이드 중에 하나인데 그거 말고도 존재하는 것이 또, 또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네, 네. 너무 뭐 많죠. 그럼요. 네, 네, 네.
인간이 먹지는 않지만 그런 기능을 가진 잠재성을 가진 것이 무한대로 있다.
어, 어, 무한대로 있죠.
네, 뭐 그, 그런 얘기죠.
네, 네. 균을 우리가 분석을 해도 그 중에 무슨 균이 있는지 다 분석을 유전자 검사로도 다 할 수가 없고, 또 그 유전자를 다 분석을 해도 도대체 이 유전자가 무슨 기능을 하는지를 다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예, 예, 예.
그런 펩타이드를 어떻게 만들어내, 만들어낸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니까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런 것들도 사실 연구가 너무 부족한 상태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툴은 있는데 거기까지 신경을 써서 다른 이제 중요한 이슈가 이렇게 많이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기기나 그런 것들은 이렇게 가능한데 이제 누가 그런 문제에 집착을 해서 그런 연구를 낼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정말 재밌어요.
네. 음. 많으니까. 네, 네. 네.
<laughs>
그 박사님, 그 공부만 하지 마시고 이제 그 공부하신 거 정리를 좀 하셔가지고 이게 좀 더 많이 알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이것에 관련된 이제 책을 하나 쓸까라고 하는데 예, 예, 그런 생각인데
우리 어, 그것도 예, 예. 좋으신 방법이고, 우리나라 미생물 또 발효, 그 다음에 장수, 노화, 뭐 autophagy, xenohormesis 뭐 그런 여러 가지 분야들이 이렇게 좀 다 어우러져 있는 그런 내용들이 책으로 이렇게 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도 너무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또 열심히 하시고 강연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이 진짜 이렇게 딱 결실을 맺는 순간을 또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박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제까지 쭉 이렇게 지내와 보니까 뭐 실제로 음식도 어, 저, 저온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들어, 드셔보시고 또 연구도 또 이렇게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하더라, 건강에. 어, 또 내가 이제 좀 이제 나이가 쭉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느껴졌던 그런 바들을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좀 이렇게 짧게 요약을 해서 어떻게 말씀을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이제 한식의 중요성, 이제 나이 들어서 뭘 먹을 것인가를 요약을 하자면 충분한 단백질 섭취, 그 다음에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할 것, 뭐 프리바이오틱스 이런 것하고 충분하게 에, 단백질이 섭취돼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
네. 네. 네.
그것은 이제 근육이랄까 이런 것들을 해서 움직이는데,
네. 식물성과 동물성을 따지지 않고 단백질 좋다.
아, 이제 사실은 식물성하고 동물성하고 같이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식물성 거기에도 사실은 이제 대안은 있거든요.
네. 네.
아, 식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필수 아미노산 중에서 약간 부족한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부족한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메밀이나 키노아 같은 거기에 있는 단백질들은 실질적으로 어, 이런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식물성을 주로 섭취하는 그런 사람들이 뭐 삼 년에서 한 오 년 정도 더 오래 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신대로 이제 식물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는 이제 김치에 주로 많이 주목을 하는데, 인간의 장에 한 천 개 정도, 그 천 종류의 미생물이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김치에도 한 삼백 종류 정도가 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오, 많, 많네요. 네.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하고, 제가 다른 방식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이만 가지 정도 한국이 생산하는, 생산하는 유산균의 가지수가 한 이만 가지 정도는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오, 네. 네.
김치를 이제 담글 때 이제 핵심이 뭐냐면 혐기성 발효예요. 공기가 필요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꽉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산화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유산균들이 전부가 다 혐기성, 혐기성 발효예요.
네. 혐기성균이 많다.
예?
어.
다른 균이 자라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어, 어. 전체적으로 이제 요약을 해보자면 제일 첫 번째가 한식이 중요하다.
한식이 중요하다.
예, 예.
예.
단백질 섭취를 잘하는 것이 또 중요하고, 세 번째가 어, 그런 발효 음식 중에 김치, 예, 예.
김치, 김치하고 된장. 예, 예, 예.
된장, 김치, 된장, 전통 발효 이런 것도 있고 한식의 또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아우를 수 있는 소금, 그래서 소금 이렇게까지 이제 건강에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운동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아니, 운동은 항상 베이스로.
운동은 베이스로.
예, 예, 운동은 항상 베이스로 해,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어, 땀이 나게 한 이십 분 정도?
네.
그리고 이제 그냥 걸으려면 한 칠천 번인데,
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어, 건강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늘 뭐 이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laughs> 실제로 실천하고 계시는 그 박사님의 모습을 이렇게 뵙고 그 생활 속에서.